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지금 뉴스를 보니까 아, 좋은 일들이 연방 터지고 있는데요. 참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가 지금 중국 시진핑도 만나고 또 아, 김정은이도 만나는 에, 현상을 보면서 아, 통일이 진짜 금방 될 것 같은 아, 그런 마음이 음, 교차가 되고 있는데요. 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참 오래 보고 오래 살고 볼 일이다, 볼 일이다 라는 아, 말도 있는데요. 이렇게 삼국, 이게 삼국이 정상이 이게 한국 전쟁의 육십육 년 만에 이 판문점에서 이렇게 만나는 이게 장면을 목격한 시민들이 하나같이 그 역사적 순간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만남도 계기로 한반도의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는 바람도 함께 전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삼십 일 오후에 이렇게 서울역 대합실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이제 트럼프 대통령, 아, 그리고 김정은 이 만남을 기다리는 시민들, 시민들로 붐비고 있고요. 새 정상에서 모습을 드러내기 전부터 한반도 평화가 큰 관심을 반영하듯 서울역에서 이제 설치된 이게 티비 앞에서 그 수만 명이, 수만 수백 명이 이게 주민들이 그 티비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우 이렇게 세 시 사십육 분쯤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고요. 길을 걷던 시민들이 이제 발걸음을 멈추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김 위원장과 악수를 하는 순간에도 서울에서는 큰 박수가 오고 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아, 미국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군사분계선을 넘어서 북한 땅을 밟, 밟자 이와 짧은 환호와 아, 진짜 힘없는 이게 박수 소리가 터질, 터지, 멈출 줄 모르고요. 이렇게 역사적 순간을 기억하는 듯 서울역의 모습도 직접 카메라에 담는 시민들이 아, 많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기차를 타기 위해서 여행을 아, 가는 사람들로 붐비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서울역에서 이 모습을 시청한 시민들도 감격스러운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승우 씨 역사적 장면을 직접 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았고요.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라며 아, 벌써 전쟁이 육십 주년이 된 만큼 한민족이 분단된 상태로 우르릉거리면서 사는 것을 끝내야 한다고 아, 말을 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미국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한 건 처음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적대국이라는 미국을 포함해서 아, 세대 세계 대통령들이 만났다는 것이 이렇게 감개무량하다며 아무리 적대국이지만 이렇게 평화가 가장 중요한 것이니만큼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아, 교류가 됐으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아, 이런 말을 말들이 오고 갔다고 하는데요. 이번 만남을 계기로 한반도 평화와, 평화와 새로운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정말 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쪽으로 문제가 해결되고 있다는 생각이 아, 들고 있고요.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어, 말을 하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아, 정말 이게 뭐 진짜 오래 보고 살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저거 여기에 온 지도 십육 년, 아, 십육 년 만에 이렇게 미국 대통령과 예, 삼국의 대통령들이 만나서 만남을 보기는 처음이요. 처음이죠. 많은 사람들이 처음이죠. 그래서 칠십 년이 이렇게 전쟁이 아, 끝난 지도 칠십 년, 예, 육십구 년이라고 하면 칠십 년이 다 되죠. 그래서 이게 판문점에서 만나는 장면을 목격한 시민들이 한결같은 역사적 순간이라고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또 북한에 이렇게 아, 정말 가서도 정말 정상회담이 정상적으로 돼서 아, 좋은 성과가 아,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탈북민인데요. 탈북민으로서 정말 통일이 되기를 바라고요. 물론 아, 통일이 되면 힘들 건 뻔히 알지만 하지만 우리나라는 통일을 해야만이 살 수가 있다는 것, 아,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명심하시고 정말 이게 삼국의 대통령이 만나는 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오늘이 정말 이 만남이 아, 평생 잊지 않도록 좋은 만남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통일방송의 김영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